미국에는 되게 좋은 시스템이 있어요. 텐 thirty-one exchange라고 있거든요. 건물주가 첫 번째 건물을 사요. 십억에서 잘 뭐 이렇게 불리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십억이 됐잖아요. 아, 나 이걸 팔게 되면은 십억에 대한 수익이 났으니까 십억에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텐 thirty-one exchange 뭐냐면은 세금이 유예가 돼요. 이 돈을 고스란히 가져가서 계속 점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대로 가네. 안녕하세요. 엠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미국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옆에 계신 분은 임주성 씨인데 간단하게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지금 미국에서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비즈니스 뱅킹에 있는 임주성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미국의 상업용 건물들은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같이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뭐 지금 현장에 그런 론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미국에서.
네네네.
주성 씨가 있는 그 회사에서 오는 정보들이 많잖아요.
네네.
봤을 때 어때요? 이 상업용 건물들이 앞으로에 대한 전망들이 어때요?
제 생각은 저는 좋은 생각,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요?
네, 전 낙관입니다.
아,
부동산 투자에 관해서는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앞으로 만약에 전망에서 제가 뭔가 하나를 하나를 놓고 베팅을 해야 된다면 전 무조건 우상향이거든요. 상업 부동산이 미국이 땅이 넓다고 해서 부루마블처럼 막 집을 막 짓는 건 아니잖아요. 막 계속 뭐 호텔 열 개 막 이렇게 짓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지을 수 있는 공간에 계속 짓는 거라고요.
한정적이죠.
네, 그렇다 보면은 이 한정된 곳에서 계속 물건이 계속 넘쳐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고요. 뉴욕 맨하탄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맨하탄이 섬이잖아요, 사실. 섬은 말 그대로 딱 이거잖아요. 그럼 그 안에 뭘 더 짓겠어요? 그러니까 집이 그 한정된 공간에 있는 건 집이 당연히 올라가는 거거든요. 어떤 부동산이든요. 결국 지금 뭐 약간 up down이 있다 하더라도 저 같은 낙관론자가 봤을 땐 지금 십 년, 십 년 전으로 봤으면 지금 훨씬 좋은 상황이거든요. 이천구 년만 봤을 때도 그때 패닉이었고 모든 사람이 다 떨어진다 막 다 막 던지고 나올 때도 완전히 정말 프라임 로케이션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변두리가 많이 빠졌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좋은 곳에서 좋은 지역에서 주택이던 상업용이던 내가 분명히 필요가 있다면, 필요가 되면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죠. 이 빚을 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두 번째, 세 번째 되면 그건 아무리 낙관론자인 저로서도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나한테 필요한 이 하나를 사야 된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국 부동산이 계속 올랐다가 지금 오피스가 공실이 많잖아요.
요즘 뉴스에도 저도 많이 자주 보고 있는 게 상업 부동산이 되게 문제가 있다. 그런 것들의 가장 큰 이유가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일어났잖아요. 팬데믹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많은 인더스트리들이 재택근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말한 그런 뉴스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은 이런 메가 건물들 있잖아요. 테헤란로에 있는 이런 큰 빌딩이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다 오피스에 나왔던 사람들이 집에서 일해도 되고 아니면 그 굳이 비싼 다운타운 메인 그런 시내가 아니라 변두리에 있어도 충분히 사업이 가능한 걸 이 사람들이 삼 년 동안 학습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는 거고, 창고들이나 작은 이런 쇼핑센터 있잖아요. 그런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는 작은 몰들이요. 작은 store, mini store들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괜찮은 이유가 미국은 소비 경제가 너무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이 찬스일 수도 있지.
그렇죠, 그렇죠.
지금이 다들 힘들고 이자율 높고 이런 상황에서 괜찮은 물건을 내가 필요 용도에서 산다고 그러면 나중에 유동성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괜찮은 사이클을 만나서 자기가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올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 투자로 레버리지를 사용을 해서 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네네.
지금 시기 자체가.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나라보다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높은데 지금 시중금리 자체가 미국에 있는 부동산을 정말 자기가 필요 용도에 의해서 정말 사서 운영을 하고 그러지 않는 한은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서부에서는 어디가 그래도 오피스 쪽으로는 투자 포인트나 어떤 문제가 이슈가 있어도 금액을 좀 보존할 수 있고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고 뭐 이런 지역이 핵심적인 곳이 있잖아요.
주택시장이 좋은 위치가 예를 들어서 웨스트 엘에이나 얼바인이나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쪽 동네는 상업용 빌딩도 되게 가격이 높아요. 캘리포니아 기준을 봤을 때 캘리포니아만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보다 크잖아요. 캘리포니아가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무슨 로스앤젤레스나 샌디에고나 쿠퍼티노 그런 실리콘밸리 있는 그쪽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코어로 들어가면은 이게 낮아요, 굉장히 수익률이요. 백억을 만약에 투자하면 캡 레이트이 한 이, 삼억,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내가 이거 하는 건 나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절대 아닌 게 미국에는 되게 좋은 시스템이 있어요. 텐 thirty-one exchange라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건물주가 첫 번째 건물을 사요. 십억에서 잘 뭐 이렇게 불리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십억이 됐잖아요. 아, 나 이걸 팔게 되면은 십억에 대한 수익이 났으니까 십억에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텐 thirty-one exchange 뭐냐면은 세금이 유예가 돼요. 이것을 판 이후로 사십오 일 안에 새로운 물건을 찾고 백팔십 일 안에 이거 새로운 것을 사게 되면은 세금이 유예가 돼요. 사십, 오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십억이란 돈이 나한테 있잖아요. 이 돈을 고스란히 가져가서 계속 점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대로 가네. 그대로를 계속 갈 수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막 건물 산 사람들이 저 사람들 세금 한 번도 안 냈다, 뭐 전에 대통령도 뭐 이 사람 세금 한 번, 이런 것들이 다 유예를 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끝에 가서는
결국엔 내야죠. 세금은 무조건 한 번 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유예를 시켰기 때문에 십억에서 이십억, 이십억으로 오십억 이렇게 점점 점프할 수 있는 확률도 높고 두...
아니 근데 그렇게 점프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못 찾고 못 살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가야죠.
어.
전략적으로 미리 준비를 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해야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건물을 산다. 네. 내가 미국에 있는 건물을 산다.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세금에 대한 것도 유예해서 외국인도 유예해 주나요?
그러니까 커머셜 같은 경우는 시민권자가 있어야 돼요.
아, 빌딩을 살려고 그러면 시민권자가 있어야 돼요?
네. 시민권, 영주권자든 시민권자든 뭔가가 있어야 돼요.
어, 신분이 있어야 되네요?
네네.
신분이 없으면 구입을 못해요?
구입은 할 수 있죠. 대출을 하기가 힘들죠.
아, 현금 주고 사야 되겠네.
구입을 할 수.
중, 현금 주고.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현지인이나 그런 직원들 해가지고 법인장 같은 걸 만들어서 조인트로 하죠.
아니, 그러면 실질적으로 뭐 레버리지를 보고 뭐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네요. 우리나라로 이렇게 주택은 구입을 할 수도 있어도 빌딩 쪽은. 자, 오늘 이렇게 주성 씨하고 빌딩에 대한 것들, 커머셜이나 리테일 쪽을 한번 같이 다뤄봤습니다. 이런 걸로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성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해주세요.
예, 부족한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것저것 좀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은데, 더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그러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고, 질문 사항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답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카카오톡이나 그런 걸로 제가 언제든지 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엠스티비의 김 명찬.
임주성입니다.
감사합니다.